루나리나 TV의 리나예요. 오늘은 저번 1편과 합쳐 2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편 제목은 미미가 죽을라 해요 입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뿅! 짜잔! 여기가 미미네 집이에요. 미미를 불러볼게요. 미미야, 나와봐. 난 못 나오겠어. 그러면 내가 옮겨줄게. 또 내가 옷이랑 신발도 사왔다고. 고마워. 근데 난 이제 곧. 아니야, 그런 말 하지 마. 나까지 슬퍼지잖아. 하, 미미가 이렇게 축 늘어나 있네요. 옷도 이렇게 블링블링하게 비싼 걸로 사줬는데. 미미 언니 어떻게 좀 해봐요. 밥 좀 먹이시고. 네, 그러려고 하는데요. 미미가 계속 밥상을 찾아놔요. 이제 난 곧 죽는데 이딴 거 왜 먹냐면서. 저도 이만저만 슬픕니다. 네, 이렇게 미미 죽는 이야기 2편 해봤는데요. 네, 이건 사실 몰카였어요. 히히, 내가 어디에 아프다고. 기기기기. 맞아요. 저도 우는 척한 거예요. 히히. 네, 맞습니다. 몰카였어요. 여러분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가세요. 그럼 안녕. 뿅. 이렇게 끝내면 아쉬우니까 미미한테 엉덩이 이름 쓰기 한번 해보려고 할게요. 미, 미. 됐어요. 근데 이걸 왜 시키나요? 헤헤. 장난. 거기 일이 잡히기만 해봐. 으아, 망했어요. 저 이만 갈게요. 으아!